우리 꼬순내 북극이 항상 형 옆에서 잘 자고 있네. 응? 우리 북극이 그렇게 졸려? 응? 엄청 잤는데 북극이 어제 그렇게 재밌게 놀고. 이 발가락이 왜 이래 이거? 응? 손톱이 왜 다 갈려있어? 그 산책을 너무 많이 가서 그렇지. 그렇게 잤는데 또 졸려? 응? 계속 자야 돼. 잘 자, 북극이. 어이구, 꼭 그렇게 기지개를 펴야 돼? 일어나, 일어나봐, 북극이. 응? 일어나봐. 응? 으르렁거렸어 방금? 북극아 얼른 일어나. 간식 먹자. 간식 먹으니까 왜 갑자기 일어나? <laughs> 간식 먹자. 그렇게 눈을 비벼야 돼? 알았어. 북극이 간식 먹자. 응? 간식 먹자, 북극이. 북극이 간식 먹자.